이 병원 내 거야. 몰라? 이 병원 내 거야. 보이잖아. 어?
입만 나불대고 손가락 하나 까딱 못하는 게.
지는 눈도 깜빡 못하는 주제.
이 자식이. 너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니? 일단 let's get it 해보시죠.
네.
그깟 뭐 대단한 몸이라고.
나는 입이라도 나불대지. 지는 눈도 못 뜨는 주제.
아니 너 어떻게 그렇게. 잠깐만. 다시 할게요.
이 병원 임마 다 키우고 임마 내가 임마 다 했어.
아, 수고했다. 아.
역시는 역시지.
좋아.
다음 씬?
네. 근데 생각보다 안 큰데요?
네?
너무 좋아서 봐. 너무 좋아서 본 것 같아. 그렇지. 연기대상 받겠어.
오빠 누가 주는데요?
내가 줄게.
자, 다시요.
어? 야.
선생님 죄송합니다.
전혀.
폴리 좀만 빼라.
감독님, 승환이는 저를 왜 좋아하는 거예요? 아무리 생각해도 밥을 떼먹는 거 다시 모니터했는데 애들도 다 왜 좋아하는 거야?
냉정하게.
승환 선배님도 저한테 그냥 뭐 하시는 거야? 나 순탁이 처음 보잖아.
너 순탁이랑 처음이야 얘?
맨날 지나가면서 수고해요 이것만 했는데.
로맨스를 하고 있는 관계라 지긋지긋해.
그러다가 가끔 내가 나오면 좋잖아.
그림 좋았습니다.
귀엽다
이제 여기 다 됐고 이제 여기 메인 3샷. 자, 이제 대사 메인 3.
헐.
재밌으죠?
저기요?
자기 편안하게 잡아.
별일 없었기에 망정이지. 근처에서 불이라도 났으면 어쩔 뻔했습니까?
야!
저런 싸가지. 야, 일로 안 와? 일로 안 와?
이씨. 잠깐 뭔 소리 하고 가는 거야? 야, 너 일로 안 와!
나 오빠 볼 뻔.
너 지금 마주쳤어 거의.
아니 안 봤어요. 오빠 안 봤어요.
너 약간 웃을 뻔했지?
약간 의식한 것 같은데?
너 약간 웃었어.
의식했는데? 귀신을 보나 봐.
막 이런
오케이.
약간 의식했는데? 이거 되게 어렵다.
눈빛으로 싸워야겠다.
네, 거기서 끝이에요.
싸우고 한 번 다시 가야겠네요.
네네.
순탄치는 않겠던데.
오죽하면 이런 싸가지한테 매달리나 싶고.
그다음 뭐지? 미안해.
갈게요.
똥꼬 좀 빌려자니.
갈게요.
아, 밥 살게.
특히 주위에 CCTV가 있을 땐 각별히 주의 좀 합시다. 요새 나한테 시선 집중인 거 아시죠?
와, 너 대사 잘해왔다.
진짜 빨리 까먹어요. 그게 약간 노하우예요. 푹푹푹 하고 빡 바로 까먹었어. 이걸로 하죠. 안 돼, 그럼 비밀.
아씨. 아예 빠질게요, 나는. 뭐 안 걸리잖아.
걸렸어. 몸이 살짝 아무 데도 못 가.
가요.
오케이. 자.
네, 자.
7세 우승주 환자. 큰일 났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번에 협착돼 있던 우심실 도관로를 교체하는 수술이 예정돼 있었죠? 근데 미뤄졌고 그 사이에 liver function 떨어지고.
아주 좋았네요.
에이.
기존 유착이 심해서 내후동맥 박리도 어렵고 유착 내 유착 이런 유착.
그러니까 내 말은.
자, 영민 나오시고요. 자.
얘 어디 갔어?
빈백이요. 한번 할게요.
얘네 아빠 얘 때문에 얘네 엄마 버리고 도망갔대.
우리 승조 내 환자야. 알고 덤벼. 알았니?
무서워서 도망가면 안 돼.
괜찮아. 잘했어.
우리 딸보다 키가 작은 것 같습니다.
너 몇 살이야? 8살이야?
다시 한번 확인하고 마취과 permission 확실히 챙겨.
자, 영민 대사 어떻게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회사 갔다 와야 되잖아.
아, 예, 그러네요. 예, 죄송합니다. 예, 벌써 연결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떻게? 나 그냥 깎아 말까?
갑니다, 레디.
이제 하다 하다 차대 가가지고 알았냐?
보호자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
아니 보호자분 이러시면 안 돼요. 그럼 제가 이렇게 해서 확 주세요. 이렇게 해서 아니 보호자분 뭐 이러시면 안 돼요. 뭐 했다.
그러면 아니에요. 제가 그동안 얼마나 영민이 형을 얼마나 했는데 저도 이러면 섭섭해요.
아니야, 알지. 왜 그래?
제가 영민이 형을 얼마나 했는데 저도 한신 정도는.
801이신가요?
81이요.
아, 그러시군요. 하고 싶으신 대로 얼마든지 하세요. 이거 좀 놓고 얘기했어. 갈비뼈가 어긋나면서 복부 대동맥 피가 선처럼 굳으면서 아까 뭐랬니? 뭐라는 거야? 수술방? 시간 없어. 여기서 해. 어때? 이거는 진짜 잘 그렸다, 그지?
아, 안녕.
자, 리허설 한번 해볼게요. 응급수술 들어갈지도 모를 환자한테 물을 먹여? 왜? 밥도 먹이지?
환자 보호자에게 미리 조치시키지 못한 건 제 잘못 맞습니다. 죄송합니다.
얼굴 반반한 것들이 꼭 사고를 쳐요.
환장하겠네 이거.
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는 겁니다. 그럼.
아니야, 내일까지 나온다.
아유, 더러운 말. 더러운 말.
너무 짜고 치는 느낌은 안 돼. 너무 짜고 치는 느낌은 안 돼.
좀 발표.
네, 알겠습니다.
이제 잘 닦이겠네. 가만있어. 가만있어.